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구독, 좋아요 해주실 거죠? 아니, 지금 재수를 하긴 했지만 공부를 지금 굉장히 잘한 거 아니에요?
네?
태어날 때부터 잘했다고 얼굴에 써 있어요.
제 얼굴이에요?
아, 잠깐만!
아니요. 네?
지금 보니까 강하늘 닮았다.
네. 강한 일이요? 아유, 그러면 큰일 나요.
그런 말 들어본 적 있죠?
진짜요? 예전에 그냥 지나가다가 예상하는 거지 뭐.
강하늘 어떻게 여러분들 인정하죠? 빨리 지금 게시판에다가 강성태가 강하늘과 지금 방송한다 올려주세요.
아이, 방송 끝나고 뒷감당 어떻게 할지 걱정이긴 한데.
내가 출연한 게 아니라고 하면 돼요.
구독 취소하겠습니다.
<laughs> 구독 취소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제가 죄송합니다. 네.
어떻게 공부를 굉장히 지금 잘한 것 같은데
잘하기 시작한 건 얼마 안 됐어요.
태어날 때부터
태어날 때는 그냥 이제 똑같이 남들처럼 노는 거 좋아하고 뛰어놀고 그랬었죠. 네.
그 말이 안 되잖아요. 서울대학교 18학번.
오늘 약간 그런 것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다른 분들이 저를 어릴 때부터 공부를 잘했겠구나? 아니면은 저 사람은 약간 나랑 다른 사람이겠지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거를 깨드리려고 오늘 나온 것도 있어요. 재수할 때 담임쌤이 해주신 말 중에 대단한 사람은 처음부터 대단했던 게 아니라 평범한 사람이 대단하게 되는 거라는 얘기를 듣고 되게 감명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때는 사실 에이 그런 게 어딨어 했는데 지금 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약간 여러분들도 어떻게 보면 할 수 있다는 거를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기도 하고. 네.
아, 그래서 평범하게 전교 1등 했던 거예요?
아이, 그거는 이제 했죠.
네.
했는데 제가 막 밥 먹듯이 한 건 아니잖아요.
했어!
사실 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공부를 그러면은 어느 정도로 했던 거예요? 처음부터 어느 정도 성적이었냐?
성적 그냥 다 까버릴 거예요. 학교에 강연도 많이 다니는데 그냥 다 까고 다녀요. 제가 이제 중학교 때는 그냥 어떻게 보면 약간의 머리빨? 공부를 많이 안 하고 딱 적정선만 유지했었어요. 상위 5%? 공부를 많이 하지도 않았어요. 막 어머니 아버지가 맨날 이제 아 쟤는 공부를 왜 안 할까. 일반 중학교에서 5%면 뭐 사실 그렇게 막 엄청 잘하는 건 아니죠.
그러면 뭐 그 정도 가지고는 서울대 간다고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5%면 사실 그냥 이제 시험 전에 조금 조금 보고 기술 과정이나 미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막 엄청 많이 틀리고 고등학교를 운 좋게 조금 좋은 학교를 가게 됐어요. 예전처럼 막 명성이 있는 건 아니고 뭐 외고나 국제고나 다 영어만 보니까 영어 내신으로만 진학을 하니까 학교에 들어가서 제가 1학년 때 내신 등급이 국어가 4였고 수학이 5였고 영어가 5였어요.
성적으로.
국영수가 4, 5예요. 아무리 학교가 좋다지만 막 저희 학교가 막 서울권의 뭐 그런 특목고 자사고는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4, 5면 사실 되게 암울한 수준이잖아요.
그치, 뭐 내신이 그렇게 안 좋으면은.
1학년 1학기 기말에 맞은 점수, 수학 점수가 56점이었어요. 반타작을 틀렸는데. 그래서 평균 점수를 말씀을 드릴까요? 시험이 어려워서 50점일 수도 있잖아. 근데 평균이 70점 이상이었어요.
그니까.
그러니까 그럼 못 본 거지, 시험을.
평균 70점인데 50점이면 거의 꼴등 아니에요?
내가 56점을 받은 거면은 뭐 아이, 꼴등까지는 또 아니고 이제 평균에서 좀 벗어난 정도?
그럼 뒤에서 2등이에요?
좀 비슷해요.
<laughs> 아, 좀
조금 가까워요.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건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때부터였어요.
아니, 많이 시킬 거 아니에요. 지금 다니셨던 데가 지방에 이제 외고 공부 시키는 곳이잖아요.
네. 공부를 시키죠. 근데 공부를 시키는데 이 사람이 많이 갑자기 한다고 해서 바로 느는 게 아니잖아요.
어, 음,
제가 공부를 많이 하긴 했죠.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하긴 했는데 성적이 잘 안 오르더라고요.
음, 음,
1학년 2학기는 이제 수학만 조금 오르고 나머지는 그대로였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1학년 2학기 내신이 국어가 6이었어요. 심지어. 수학이 근데 이제 3으로 올라가고 영어는 4, 5, 4였나 5였나?
어. 뭐 달라진 게 거의 없는데?
<laughs> 그렇죠.
네.
사실
열심히 했다는 거 아니에요?
저 열심히 했었으니까 적어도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학교 끝나고 나면 대학교 도서관에 가서 12시까지 공부를 했었어요.
어. 아니, 니네 학교에서 안 하고 왜 남의 대학교 가서 하는 거야?
그거 가래요. 집에 가래요. <laughs> 10시 되면 학교 문 닫는다고. 저희는 지방이라서 이제 뭐 야자 자율 이런 거 없거든요.
그럼 10시 끝나고 대학교로 가서 밤 12시까지?
그쵸?
오, 대단하다.
공부를 그렇게 했었죠. 근데 성적이 잘 안 나왔었지.
어. 대학생 그 형들이, 누나들이 굉장히 짜증났겠어요.
저희 학교 학생들 좀 싫어하긴 했어요.
고등학교 1학년 때 중간 정도 성적.
중간 정도 성적이었죠.
음.
모의고사도 잘 나온 편도 아니었고 2, 3등급? 네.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가서는 사실 상담 받거나 하면은 서울대에 갈 수 있을 정도의 학생으로 뽑혔을 리가 없잖아.
저조차도 그때는 대학이 어떻다라기보다는 제가 좀 승부욕이 좀 있는 편이어가지고 내가 성적을 좀 올리고 싶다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음, 음, 음,
지금은 내가 비록 이 위치에 있지만은 내가 한번 성적을 좀 올려보고 싶다 이런 마인드로 이제 공부를 계속 이끌고 갔었죠.
음, 음. 목표 대학도 딱히 없었고, 어.
대학 자체가 좀 저한테는 멀어 보였으니까
그래서 2학년 때 어떻게 된 거야?
2학년 때 좀 많이 올랐어요. 저희 학교에서도 좀 많이 놀래긴 했었었는데 선생님이랑 친구들이 정말 많이 놀랬었어요.
친구들. 갑자기 성적이 빡 올랐어요.
제가 2학년 1학기 때 내신 등급이 국어가 1등급 나왔었고 국어 1등급이었어요.
어. 5등급 막 6등급 이러는데, 어.
그치, 저도 놀랬어요. 수학은 2등급이었고 영어가 3등급, 1, 2, 3 쭉.
음. 다 1등급 찍거나 그건 아니네. <laughs> 많이 오르긴 올랐네요.
학교가 또 학교다 보니까 또 그런 것도 있긴 한데 공부량도 그때 많이 늘렸었죠.
예, 예. 2학년 때는 1, 2, 3등급 그 정도 선이고 계속 올랐어요?
네, 아니 모의고사가 좀 대박이었죠. 모의고사가 6월 달에 시험 본 게 있는데 저희 학교는 모의고사를 보고 나면은 반별로 1등이랑 점수를 적어주거든요.
어.
그거를 각 반에 공지를 해줘요.
1등이라고.
반 1등이랑 점수랑 몇 점대 몇 명 있는지 반별로 다 얘기해주거든요.
점수만? 점수는 1등이 몇 점이다만 알려줘.
1등만 이제 나와요. 그 다음에 이름이랑 이제 이름도 나와요.
아, 이름도?
6월을 봤는데 저희 반이 그때 공부를 조금 못했었거든요.
음.
근데 제가 우연치 않게 1등을 했었어요.
어.
점수가 400점 만점이었거든요. 영어 상대평가 시절이니까 352점이었어요.
어.
352점. 그때가 수리가 해결 안 됐나? 다른 반 친구들이 공부를 굉장히 잘했거든요. 8반, 9반, 10반 친구들이 공부를 굉장히 잘했는데 그 친구들은 1등이 막 390점, 380점.
어. 그러니까 352점이
이제 비교가 가죠? 1등일 수가 없잖아요. 사실 도수를 보면은 잘하는 반에 보면 저보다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이 훨씬 많아요. 내가 1등인가 전 그거 너무, 너무 약간 쪽팔린데 나 부끄럽죠.
실제로 그런 말도 많이 들었어요. 그 반에 있는 친구들이 내가 너네 반 가면 1등일 텐데 야, 넌 좋겠다 이런 식으로 조롱 아닌 조롱?
음. 아,
그런 걸 많이 들었는데 그럼에도 많이 올랐죠.
350.
제가 평균 330점이었나? 400점 만점에?
음.
그랬었었는데
고2 때 많이 올랐다고 해도 그래도 그 점수로는 서울대는 뭐 안 되지.
네. 아, 안 되죠. 그러고 나서 제가 여름방학에 공부를 좀 많이 했었어요.
음.
제가 그때는 학교를 안 나가고 독서실에 한 달 동안 공부를 좀 했었었거든요.
어.
아침 9시에 독서실에 가서 국어 공부하고 수학 좀 공부하다가 집에 다시 와서 밥 먹고 집에서 밥 먹는 시간까지 다 포함해서 1시간 있다가 또 독서실 가서 수학 풀고 영어 풀고 또 집에 와요.
어.
또 밥 먹고 또 1시간 쉬고 또 독서실 가서 사탐이라든지 못한 공부 그날 마무리하고 나서 집에 오면 12시였어요. 그렇게 한 달을 딱 살았거든요.
하루 종일 했네.
맞아요. 하루 종일 했었어요. 한 달을 그렇게 보내고 9월에 가니까 또 성적이 좀 더 많이 올랐었거든요.
어, 어. 음. 방학 때 하루에 그럼 몇 시간씩 한 거예요?
제가 시간을 막 재는 편은 아닌데 대략 이제 뭐 12시부터 9시인데 아니 11시간, 10시간 하루 정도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요.
어. 하루에? 하루에 11시간, 12시간.
12시간까지는 좀 과장이고 지금 생각해도 다시 하려면 못할 것 같긴 한데 그렇게 공부를 했었어요.
그렇게 한 달. 그렇게 하니까 방학 다 끝나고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네.
바로 그냥, 예.
9월에서는 성적이 좀 더 올랐어요. 368점이었나 7점이었나 조금 더 올라서 또 반 1등을 했었고
그렇게 많이는 안 올랐네.
11월 때 시험이 조금 어려웠었는데 그때 388점 찍고 표준 점수로 제가 전교 1등 찍었죠. 그래서 그때 저를 약간 조롱 아닌 조롱했던 애들이 되게 인정해줬었어요.
어.
아, 너 진짜 대단하다.
이야,
학교에서도 그때 많이 신경을 써줬었으니까요. 그걸로 장학금 받았었거든요.
이야. 1학년 때 두각을 안 못 이렇게 발휘를 했는데 결국엔 그 방학을 딱 잘 보내가지고 치고 올라갔네.
그쵸. 네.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되게 애들이 많이 놀래했었어요. 성적이 이렇게 올라가니까.
아니, 방학 때 그렇게 한 달 정도를 하루에 12시간씩 공부하면은 여기 계신 많은 분들도 가망성이 있을까요?
저는 고등학교 입시에서는 불가능한 거는 크게 없다고 보는데 그래서 충분히 그렇게 하시면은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12시간.